조선군을 처형하는 와키자카 야스하루의 군대. 이곳은 순천만 갈대밭입니다.
우리를 싸그리 다 죽인다는데.
이순신의 차군관 배용석과 그의 죽음을 목격하는 배수봉. 개봉 당시 그 청년 참 바르게 잘생겼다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 박보검이더라고요. 배용석을 쏜 건 구루지마의 아름다운 부하, 큰 눈만큼이나 이름도 예쁜 하루, 감독의 상상으로 창작된 인물입니다. 2004년 비주얼 락그룹 트랙스에서 로즈라는 이름으로 데뷔한 노민우 배우가 맡았죠. 웅장한 음악과 함께 등장하는 구루지마의 군대. 소수의 보조 출연자를 섭외해 촬영한 후 CG로 복붙해 인원을 늘렸습니다. 이 장면 뒤편으로 길게 늘어선 군대가 안 보이는 건 감독과 CG 실장만 알고 있는 작은 옥의 티라고 하네요.